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시의회 의회 운영위원장 고용진 의원입니다. 완연한 봄 기운이 가득한 사월입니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 일상도 한층 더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꽃피는 계절처럼 따뜻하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제이백사십오 회 임시회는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 구 일간 개최됩니다. 주요 사항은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조례안 등 각종 안건 처리입니다. 상임위원회 회의는 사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개최되며 각종 안건에 대한 심사와 현장 활동이 진행됩니다. 이번 회기에 접수된 안건은 총 스물다섯 건으로 조례안 열일곱 건, 예산안 한 건, 공유재산관리계획 의결안 세 건, 기타 안건 네 건이며 일곱 건의 오 분 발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조례안 열일곱 건 중 의원 발의는 여섯 건으로 여수시 크루즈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 여수시 저연차 공무원 역량 강화 지원 조례안, 여수시 어린이집 안전에 관한 조례안, 여수시 아동 청소년 위기상황 법률 지원 조례안, 여수시 난임 극복 지원에 관한 조례안, 여수시 현수막의 친환경 소재 사용 촉진 및 재활용 활성화 조례안입니다. 오 분 발언은 사월 팔일에 일곱 분의 의원이 부영주택 노후 임대아파트 임대료 인상 동결 환영 및 환경 개선을 위한 내외벽 도색 촉구, 여수 스마트 포용도시로 도약, 여수시 흥국사, 향일암 등 전통 사찰 및 국가문화유산 화재 예방 종합대책 마련 요구, 여수시 문화재단 설립 보완책 마련 촉구, 여수시 소나무 재선충병 적극 방제 촉구, 여수시 추도 천연기념물 보호 관련 시의 선제적 관리 및 대책, 여수 국가산단 거버넌스 권고안 적극 이행 촉구에 관한 주제로 발언할 예정입니다. 항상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는 여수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시민의 행복을 위해 여수시의회는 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